어머, 어머, 이거 큰일 났네 이거. BOIL이가 갑니다. BOIL이가 가요. BOIL이가 녹색이 떴습니다. 신호등이 포착됐습니다. 녹색. 자, 녹색 어머니 애가 신호등에 딱 길을 건너세요라고 이렇게 신호등을 켰네요. 자, BOIL은 당분간 상승을 하겠습니다. 상승을. 자, 1차적으로 어디까지? 어디까지? 얘가 그냥 여기까지면 갈 것 같네요. 어디야? 3. 잠깐만요. 피보나치를 한번 볼까요? 피보나치 되돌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상승이 떴네. 4.69까지면 그냥 가겠습니다. 자, 녹색 어머니에서 너 이제 올라가라 하고 신호등을 켜줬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 BOIL은 당분간 간다. 자, 별표. 자, 즐거운 주말 되십시오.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식이었습니다. 좋아요, 구독, 알람 좀 설정해줘요. 정말 수고하세요.